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잘 한 주 잘 보내셨고요?
네.
네. 지난주에 저희들이 산 넘기 하고, 그리고 그 함정 이렇게 넘는 거, 그리고 이제 선언하기를 통해서 선생님이 관계를 중시하는데 특히 의미 있는 관계를 중시하고, 그리고 정서적인 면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정리를 했어요. 네, 오늘은 과거 재방문을 지난주에 한 것처럼 또 할 텐데요. 오늘은 좀 다른 방식으로 처음에 문제 분리하기 할 때 칠흑이란 놈 이렇게 이름 지어서 하듯이 좀 다른 의인화시켜서 어떻게 보면 좀 역할극 비슷하게 한번 하면서 과거를 한번 재방문해 봅시다.
음, 음.
선생님, 이제 오늘은 이제 선생님의 삶의 터닝 포인트마다 선생님이 주체적으로 다시 평가해 보는 거예요. 선생님의 삶의 터닝 포인트를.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의미를 짓고 가치를 부여하고 이런 시간을 갖는데, 한번 일단 따라 한번 해보세요. 저한테. 나의 힘듦,
나의 힘듦,
어려운 과정들은
어려운 과정들은 미래를 여는
미래를 여는 보물창고다.
보물창고다.
예, 선생님의 삶에 어려운 것들은 버리거나 잊어버리거나 아니면 흘려보내야 될 것이 아니라 어차피 아프고 힘들었던 건데 그냥 버리기 아까워요. 그 속에서 선생님의 미래의 보물창고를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뭔가는 찾아야지 억울하잖아요. 예. 그래서 선생님께서 늦깎이 대학생이 되고 물리적으로 힘든 상황을 잘 헤쳐나가는 것을 이제 한번 상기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자신을 자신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60세 대신 선생님이 상담사라 생각을 하세요. 이게 선생님이 이제 60세 이렇게 참 곱게 아름답게 연세가 드신 60세 상담사예요.
음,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시는 거예요. 예, 선생님 앞에 40대 초반에 뭘로 할까요? 이걸로 하죠. 이렇게 40대 초반에 미래 우머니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미래 우먼이가 있는데 그 미래 우먼은 물리적으로 쉽지 않은 상황에서 애도 잘 키우고 학업도 잘 마치고 앞으로 다음 걸음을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그럼 이 미래 우먼이 어떤 사람이라고 60세 상담사가 이야기해주고 싶으세요?
음, 의지인
어허.
자기에 대해서 자랑, 그러니까 이 미래 우머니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60세 되신 상담사께서 이 전에 얘기했던 별이에게 그렇게 말씀하실 때는 어떤 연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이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상담사가 얘기해 주겠죠?
음, 제가 아는 별이는 그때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고 또 애들은 정서적으로 불안정했었는데 그리고 또 가게도 오픈했고 예, 사람들이 반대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 키우고 또 공부해야 되고 가게 오픈해야 되고 그게, 그게 웬만큼 어려운 게 아닌데
죄송합니다. 거기를 뭐라 그러는지 알아야 돼요?
네.
전문 용어로? 극성이다.
극성.
예, 넘어갑시다. 예.
예, 근데 성적만 우수하게 마친 게 아니고 제가 학교를 되게 재밌게 기쁘게 다녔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애들도 많이 안정을 찾게 됐고 그리고 제가 오픈한 가게도 그 품목에 비해서는 좀 좋은 목은 아니었어요.
아, 아, 그래요.
좋은 자리는 아니었고 그랬는데도 단골도 많이 생겼고.
어허.
예.
그러니까 60세 상담사가 볼 때는 별이를 그때 칭찬해주고 지지해줬던 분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음.
그런 별이에 대해서 예, 60세 상담사가 이렇게 보니까 어머, 우리 별이를 막 칭찬해주거나 지지해주거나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아, 그때요? 아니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네, 목사님이요.
누구예요? 아, 목사님.
네, 목사님이 어떻게 할지 모르고 좀 우왕좌왕하고 그런 저를 보실 때 이렇게 격려를 많이 해주셨어요. 예, 격려 많이 해주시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물건을 가지고 오면 저보고 물건 보는 센스 있다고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그리고 또 제 동생이 있는데요.
그래요. 뭘로 경? 음, 음,
제부가 어, 제가 학교 다니는 거, 그 다음에 가게 오픈하는 거, 그때마다 전적으로 이렇게 지지를 해줬어요. 네, 잘하는 결정이라고.
그래요.
예. 그리고 제 동생도 제가 이제 뭘 해야겠다 이렇게 좀 의지가 강하니까 그걸 보면서 자기도 적극적으로 돕겠다고, 예, 제 편이 돼줬어요.
왜 이렇게 울컥하지? 목사님, 제부, 동생, 이분들이 선생님에게 그렇게 격려하고 지지하고 인정을 해줄 때는 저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봐요. 그러지 않고는 그렇게 사람이 무조건 뭐 아이고 잘해요 언니, 아이고 잘해요 우리 형, 뭐라 그러죠? 아무튼 예, 처형 뭐 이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처형.
그런 별이를 선생님은 어떤 사람이라고 말해주고 싶으세요?
넌 할 수 있어.
어허, 그러니까 할머니 상담사가 별이에게 넌 할 수 있어 이렇게 느닷없이.
네, 네.
그러니까 그렇다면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넌 할 수 있어 라고 누군가에게 들을 수 있는 그 별이를 혹시 다른 이름을 붙여주신다면 뭐라고 붙여주시고 싶으세요?
아까 말한 의지인.
의지인.
네.
어허, 지혜가 있고 이렇게 곱게 늙으시고 아름다운 60세 상담사가 이렇게 볼 때, 넌 의지인이야. 이 표현을 받아들이고 싶다 이거죠.
네.
그러면 동생분이나 목사님이 의지인이라는 이 이름에 동의하실 것 같으세요?
네.
망설임 없이? 요럴 땐 뭐라고 했어요? 자기 했죠? 예, 넘어갑시다. 예, 이 근거 없는 자신감. 근데 의지라는 것은 별이의 삶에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 것 같으세요? 의지인. 별이에게 다가오는 게 있다면?
아이들? 별이 미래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러면 그냥 계속 열심히 살 수 있도록 격려해주는 격려자.
격려자.
예.
그래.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이제 상담사로 볼 때 그런 의지의 별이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 것 같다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어떤 삶을 예시할 수 있으세요?
상담자로서요.
예.
예. 뭐 아직은 모르지만 인생이란 게 계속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때마다 아마 그 의지인 별이가 그냥 이전에 했던 것처럼
함정 이렇게 넘어온 것처럼.
네, 네, 잘 뚫고 갈 것 같아요.
그럼 이런 의지의 별이 같은 모습을 보여준 때가 또 있었다면 언제 그런 비슷한 모습이 나타난 것 같으세요? 뭐 예전에 어떤 모습이 있었다면.
음, 그 이혼한 다음에 아이들을 잠깐 다른 데 보냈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예. 사실 지금 돌아보면 좀 그때 잘못한 결정이었다고 생각도 돼요.
음, 음.
근데 어쨌든 아이들을 보냈기 때문에 제가 학비를 보내야 되고 그래서 뭔가를 해야 됐기 때문에 그때 이제 학습지 교사를 시작했거든요. 네.
그러세요.
근데 그때 애들 보내놓고 정말 열심히 했고요.
아하.
그리고 또 재미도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 정말 항상 뭐를 하면 재밌었다, 기뻤다 이런 표현도 참 많이 하시네요. 예, 아무튼 또 있다면
그리고
의지의 별이?
그때 학습지 할 때가 되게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는 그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그 학부모들이 저를 참 많이 좋아해 줬어요.
그래.
예.
학부모님들이 좋아해줬다.
네.
예, 굉장히 자기애적 성격장애다.
그래서 참 그때 잘 애들은 없었지만 잘 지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삶에는 이렇게 만남이란 게 참 많네요.
네.
아무튼 그렇게 잘 지내고 이랬던 것, 이랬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그 근거가 있다면, 근거 없이 선생님이 지금 나는 학부모하고 잘 지냈어요.
어, 아,
뭐 잘 좋아했어요.
네.
기뻐. 내가 그걸 어떻게 믿어요? 그 근거를 말해주세요.
어, 제가 가게 오픈했을 때 그 학부모님들이, 엄마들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네. 아, 그때부터 전략적으로 짰구만.
<laughs> 그랬던 건 아닌데, <laughs> 그랬던 건 아닌데, 하여튼, 예, 연락을 자주 하게 됐던 것 됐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오픈했을 때는 관심 있게 또, 예.
오픈하려고. 무섭다. 어. 아, 앞으로 오픈할 거 생각해서. <laughs> 어.
예, 뭐, 계속 이렇게 관계가 유지되는 거 보면 그게 잘 지냈다는 증거 아닌가요?
아, 그렇군요.
네.
맞아요. 이렇게 즐겁게 일을 했고, 또 이렇게 항상 그, 뭘, 목적을 가지고 사람을 만난 게 아니기 때문에 오래 갔고, 예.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또 궁금해지는 게 뭐냐면, 즐겁게 일했다, 즐겁게 일했다, 이 표현을 상당히 많이 쓰셨어요.
네.
아니면 기뻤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뭘 즐겁다고?
애들 가르칠 때, 어, 애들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게 보여요. 어떤 부분에서 이게 애들이 힘들어하는지가 보여요.
아,
그래서 이제 그거가 뭔지, 예, 학습지 교사할 때, 그래서 이게 왜 힘들까?
음. 그러니까 학습지 하실 때. 아, 음.
그다음에 이런 건 또 애들이 왜 싫어하지? 그런 거를 이렇게 저도 나름대로 고민을 하고 그러면 어떻게 도와줘야 되지? 그래서 그런 방법을 연구를 <laughs> 많이 했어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학부모님들의 도움도 필요하고 애들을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도 하게 되고 그러면
학부모들이 안 귀찮아해요.
좋아하시죠. 예, 예, 자기 아이가 잘 되는 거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근데 보통 학습지 보면은 찍고 가고 찍고 가고 이런 식인데 참 별나네.
저는 그게 그래야 된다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재밌었어요.
아, 그래서 재밌었어요.
예, 예. 애들이 나아지는 게 보이니까.
아, 그러니까 즐겁게 선생님이 즐겁게 일하셨다는 것은 선생님과 관계하는 사람이 아이든 어른이든 발전하는 모습, 그리고 선생님을 신뢰하거나 같이 소통이 되면 즐겁게 일하실 수 있는 거군요.
네, 네, 네.
다시 말해서 좀 이렇게 제가 표현해도 되겠어요? 이타적인 자기라고. 제가 그렇게 정리해도 되겠습니까? 이타적인 자기.
이타적이라 그러니까 좀 거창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예, 그때 이때 이 말 안 나오면 선생님 완전 자기애적이죠.
근데 사실상 보니까 진짜 제가 만나는 애들이 잘 되는 거, 좋아진 성적이 향상되는 거, 또 엄마들도 애들을 도와주면서 이렇게 좀 효과적으로 도와주는 거 이런 거 보니까 사실 그 사람도 잘 되는 <laughs> 거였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이타적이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
예.
왜냐면 그러니까 저 때문에 누군가가 좋아지고 또 행복해지는 거잖아요. 그렇게 말하면.
선생님, 저도 상담하면서 즐겁고 기뻐요.
네, 네, 네.
재밌어요. 아무튼 정리하자면 의지의 별이처럼 열심히 사는 또 다른 선생님의 모습은 학습제 할 때였고, 아이들이 다른 곳으로 보낸 것은 선생님의 아이를 다른 곳에 보낸 것은 아쉬운 결정이지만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 별이를 증명해 주는 것이, 그러니까 의지의 별이를 증명해 주는 것이 지금도 그때 관계한 학부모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고 계시고 또한 즐겁게 일할 수 있다는 것은 뭔가 이타적이고 신뢰를 받는 자기가 되는 것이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혹시 오버하거나 과한 게 있습니까?
네, 좀 쑥스럽네요.
그래요.
네.
쑥스러워하실 것 같고, 사실 그게 선생님의 자신인데, 아무튼 그렇다면 그런 의지의 별이와 지금도 이렇게 상호작용할 수 있다면, 지금 선생님께서 이 의지의 별이를 상호작용할 수 있다면 선생님 삶에 어떤 도움을 줄 것 같으세요? 의지의 별이가.
음, 그 누군가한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사는 삶이 이렇게 헛되지 않고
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여겨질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자, 오늘은 이제 과거의 이제 터닝 포인트를 통해서 선생님의 별이를 봤어요. 지난 회기 때 말씀하신 것과 연결해서 보면 선생님은 성취하는 것에만 에너지가 강하게 쏟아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관계와 공유, 의지 이런 단어를 다 자주 쓰셨고요. 그리고 아이의 상황, 다시 말해서 문제를 분리하셔서 생각하시더니 지금은 이제 아이의 아빠는 아빠고 문제는 문제라고 분리해서 생각하셨고요. 그러면서 지금을 초록이란 색으로 표현하셨었고요. 그리고 그 초록은 여름에 우거진 숲 혹은 시원한 그늘 이런 느낌, 그러니까 풍성한 느낌을 얘기하셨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힘들지만 시장을 보고 나올 때 고단하고 바쁘기는 하지만 충만한 자기를 느끼신다 하셨고요. 그리고 또 지난번 만남에서 이야기하신 것들이 오늘 것과 오늘 이야기할 때 어떤 확장한 것들을 보면은 뭔가 이렇게 사람들과 연계성, 그리고 삶을 확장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항상 의미가 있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연결되거든요. 제 이해가 맞습니까? 처음부터 하신 말, 처음에 저희 상담실에 들어왔을 때 그때 얘기하신 것과 지금까지의 연계점이 있다면.
네.
예.
올 때마다 제가 드는 생각인데 선생님이 이렇게 마지막에 정리를 해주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아, 진짜 그랬구나. 나는 그렇게 정리해 본 적은 없는데 선생님이 그렇게 정리해 주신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게 제가 맞게 말씀드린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좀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제가 선생님에게 잘 얘기해 줘야 될 의무도 없어요. 일부러 억지로 이렇게 긍정적으로 얘기해 줘야 될 이유도 없고, 지지해 줄, 칭찬해 줄 이유도 없어요. 그렇다고 또 선생님이 저에게 맞게 답을 해야 될 이유도 없어요. 예. 저는 단지 제가 선생님의 이야기를 빼먹었거나 혹은 제 마음대로 정리했거나 아니면 과해서 선생님 이러신 분이에요 이렇게 오버 칭찬하는 그런 것이 없는지 확인해 보고 싶은 것 뿐이었어요.
아, 네.
네.
잘 정리돼요.
아유, 감사해요.
네.
그러면 감사하고요. 요거를 자꾸 그렇게 빼시면 나중에 돈 더 내시면 이거 하나 드릴게요.
제가 가져가야
예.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또 반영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이번 회기에는 유난히 상처는 미래를 여는 보물창고다라는 말이 와 닿았는데요.
음,
그것이 새로운 관점으로 상처를 재해석해준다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지난 회기에 선생님께서 자기 선언 문장을 만드실 때 그러므로 나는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신 걸 기억해요.
아, 아, 맞다.
네, 그래서 선생님 스스로 이기적이 아닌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기적인 사람에 대한 새로운 관점에 대해서 한번 선생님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느낀 것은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감과 타인의 삶, 자식이나 혹은 또 그 외의 사람들에 대한 그 책임감, 이것이 선생님에게는 이기적인 사람으로 나타나지 않았을까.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던 이기적이라는 말에 새로운 해석을 한번 선생님을 통해서 붙여보게 됐어요, 제가.
음, 아,
네.
음. 선생님 이 얘기 혹시 하실 말씀, 얘기하고 싶은 게 있다면?
저한테 좀 이렇게 과도하게 저 스스로한테 높은 기준을 제가 갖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이타적이란 얘기 했을 때도 이타적이면 이 정도 가지고 이타적이라고 말하기 어려운데, 그다음에 제가 조금씩 잘못하는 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기적이라고 그냥 저를 그렇게 규정하려고 했던 거, 그게 예,
음, 네. 그래.
생각이 나네요. 예.
그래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주에 또 다른 부분을 한번 돌아보기로 하십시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